예수님을 죽인 사람이 누굽니까?
유대
한번 대답해 보세요. 예수님을 죽인 사람이 누굽니까?
유대
뭐 빌라도가 죽였느니 대제사장이 죽였느니 유대인들이 죽였느니 뭐 하인들이 죽였느니 여러 이야기를 합니다. 아닙니다. 맞지 않습니다. 내가 죽였습니다.
내가 아멘.
내가. 이 말이 이해가 되셔야 자기가 누구인가를 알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됩니다.
아멘.
우리는 핑계대는 걸 너무 잘합니다. 내가 죽였다 그러면 해결될 텐데 빌라도가 죽였다, 유다가 죽였다, 뭐 누가 죽였다, 별의별 이야기 다 합니다.
주여.
근데 따져보면 누구 때문에 예수님이 죽습니까? 나 때문에 죽습니다. 우리 때문에 죽습니다.
아멘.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렇게 조롱당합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나 때문입니다. 여인의 후손 메시아로 오신 분이 왕이신 그분이 이렇게 무시를 당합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나 때문입니다. 이 말은 에덴 동산까지 가셔야 됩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선악과 따먹을 때 아담만 따먹었습니까? 나도 따먹었습니까? 나도 따먹었습니다. 나는 상관없이 아담이 따먹었다라고 아담에게 덤탱이 씌우면 나는 억울합니다. 속상합니다. 아담이 따먹을 때 나도 그 안에 있었습니다. 나도 같이 먹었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예수님이 아, 그래서 오셨구나, 그래서 죽으셨구나 깨달아지는 겁니다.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달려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셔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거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왜 이렇게 죽으셔야 됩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약속이길래? 하나님과 똑같으신 예수님이 형편없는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를 위해서 죽습니까? 하나님의 약속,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악과를 뱀의 유혹을 받고 따먹었던 아담과 하와가 나무 숲속에 숨어버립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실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숨습니다. 죄인들의 특징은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합니다. 피합니다. 도망갑니다. 그런데 숨을 수 없습니다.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대면해야 됩니다. 죄인이 하나님을 대면하면 그 죄인은 바로 심판입니다. 저주입니다. 멸망입니다. 그 영원한 멸망과 지옥 심판, 형벌을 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여인의 후손을 보내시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의 후손으로 오셨습니다.
아멘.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은 무화과 잎사귀로 치마를 엮어 입고 수치를 가렸던 그것으로는 온전할 수 없기 때문에 생명을 희생한 어떤 짐승, 피 흘려 죽은 그 짐승의 가죽을 벗겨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 옷을 입히신 것처럼 나에게도 온전치 못한 인간적인 수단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했던 그것 안 되기 때문에 완전한 제물이 되실 예수님의 그 희생을 통하여 나의 수치, 나의 부끄러움, 나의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여인의 후손이 오셔서 피 흘려 죽으셔야 될 그 약속 때문에 예수님이 오셔서 이 모진 멸시천대 조롱을 당하신 겁니다. 죄인이 내가 받아야 될 내용인 것을 확실하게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빌라도가 뭐라 그럽니까? 사 절부터 봅시다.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지금 예수님 얘기입니다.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고 내가 그 예수 데리고 왔다. 빌라도가 말합니다. 예수라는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 그런데 왜 예수가 죽습니까? 죄인이 당해야 될 그 고난, 멸시천대, 저주, 생명을 내놓아야 될 그 일을 죄가 없는 예수가 왜 이렇게 죽습니까? 확실하게 지금 빌라도가 두 번씩이나 얘기를 합니다. 육 절도 보십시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예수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십팔 장 그 삼십팔 절에서 또 얘기하죠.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빌라도가 세 번씩이나 나는 예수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고 세 번씩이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죄인이 받아야 될 그 모든 형벌, 그 수치, 그 모멸 다 당하십니다. 누구를 때문에? 죄인인 나 때문에. 죄인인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이 지금 당하시는 겁니다. 빌라도가 이렇게 세 번씩이나 그에게서는 죄를 찾지 못했다, 죄를 찾지 못했다. 누구에게 멸시당하나 보십시오. 십구 장 일 절 봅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죄수 취급을 합니다. 우리 경찰이나 검찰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그 전문가들이 늘 말하잖아요.
최종적으로 재판받기 전까지는 무죄 추정의 원칙에 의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겁니다. 아직 예수님 죄 확정 안 됐습니다. 그런데도 죄인 취급을 합니다. 이 절 보면 군인들이 뭐 하나 보십시오. 노골적으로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가시관, 왕관을 만들어줍니다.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힙니다. 이 자색 옷, 바울이 빌립보에 갔을 때 자주색 염색약 파는 루디아를 만나죠. 이 자주색 옷감 팔 때 로마 원로원에 있던 그 고위직 사람들이 승진을 하면 할수록 황제가 입은 옷 색깔과 비슷한 옷으로 염색을 해서 입습니다. 그 승진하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때 기분 좋게 자주색 옷 물들이는 물감을 살 때 뭐 깎고 뭐 야단하고 그러겠습니까? 달란대로 다 주고 사서 옷감을 물들일 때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이 자색 옷을 입혔다. 황제가 입은 옷 색깔입니다. 자색 옷이. 그럼 왕관을, 황제가 쓴 왕관을 가시로 만들어 예수님의 머리에 씌웠고 예수님의 옷을 자색 옷으로 입혀놓고 조롱합니다. 무시합니다. 핍박합니다. 아니, 군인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무시합니다. 죄인 빌라도가, 죄인 군인이. 그러면서 뭐라 그러나 보십시오. 삼 절. 군인들이 앞서가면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노골적으로 놀려먹습니다. 조롱합니다. 절대로 이런 대접 받으시면 안 될 예수님인데 이런 취급을 받습니다. 이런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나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오 절에도 보십시오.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그 예수님을 어떻게 합니까? 육 절 보세요. 대제사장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죄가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랍니다. 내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 내가 못 박혀야 될 그 십자가, 예수님이 죄도 없는데 대신 그렇게 당하셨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정치적으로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내줍니다. 종교적으로 그들이 하는 말 보십시오.
칠 절 보실까요? 그 종교적으로 뭐라 그러나 보십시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저주하고 조롱하고 무시했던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합니까? 안 합니다. 그러면서 놀려댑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렇게 무시당하고 이렇게 조롱당하고 이렇게 비참하고 저주스럽게 힘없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나는 뭐라 그럽니까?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메시아라고 나의 왕이라고 우리는 언제 어디서 누구 앞에서든지 고백하는 겁니다.
아멘.
이 대제사장이나 아랫사람들이나 군인들이나 빌라도처럼 하지 않고 나는 고백을 합니다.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이 왕이십니다. 이 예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아멘.
이 예수님이 유일한 나의 생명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에 대하여 어떻게 고백하느냐가 그 사람의 정체성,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인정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미래, 그 사람의 영혼이 어느 상태에 있는가를 고백합니다. 이 민중들, 무리들 보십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우리는 이 무리들의 소리, 민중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거하고 어느 게 더 비중이 큽니까? 우리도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의 소리를 듣습니다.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의 소리를 듣습니다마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돼요.
아멘.
세상 소리만 듣는 사람들, 이제 선거철이 가까우니까 정치인들 뭐라 그럽니까? 민심이 천심이다 이럽니다. 사람들이 지지해주면은 하나님도 없고 그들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다수결의 원칙이 아닙니다. 민중들은 소리쳐 죽이라 그러는데 하나님은 살려내시지 않습니까? 결국 종교적으로 예수님을 죽이고 정치적으로 예수님을 죽입니다. 그 마지막 십육 절 한번 보실까요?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정치적인 힘을 가진 빌라도가 종교적인 힘을 가진 대제사장과 그 하속들에게 예수님을 내줍니다. 그렇다면 죄인 된 나는 정치적으로 이미 끝났고 종교적으로 이미 끝났습니다. 소망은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 말씀 보면 그럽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위에 누가 계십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주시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으리니. 빌라도 자기가 예수님을 놔줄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다고 말하니까 예수님이 그 말에 지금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누가 넘겨줬습니까? 예수님을 이들에게 넘겨준 일 번 타자 누굽니까? 사단마귀예요. 사단마귀. 마귀가 유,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다. 그럼 일 차적으로 일 번으로 예수님을 넘겨준 자가 누굽니까? 사단마귀예요. 이 번이 누굽니까? 유다예요. 삼 번이 누굽니까? 빌라도예요. 사 번이 누굽니까? 대제사장이에요. 오 번이 누굽니까? 그 무리들이에요. 그 무리 속에 나도 있죠. 나는 아니라고 뻔순이 뻔돌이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거기 있어서 거기 소리쳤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 보세요. 빌라도가 놔주려고 놔주려고 애쓰는데 놔줄 수 없도록 아주 대못을 박습니다. 십이 절 보세요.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아, 힘쓸 거 뭐 있습니까? 그냥 무죄 석방하면 되는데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예수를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놔주려고 놔주려고 하다가 오 자기가 역적으로 몰릴 것 같으니까 예수님을 넘겨줘 버립니다. 그러면서 의미 있는 말씀을 십사 절에 하세요. 이 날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넘겨주는 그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예수님을 보고 빌라도가 진짜로 왕으로 인정한 것이 아니라 그래 니네들 왕이다. 니네들 마음대로 해봐라. 이렇게 무시당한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입니까? 진짜 나의 왕입니다. 정말 나의 주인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준 사람들. 빌라도가 정치적으로 네가 왕이냐고 물었지만 예수님은 대답하지 않고 다른 성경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섬기는 왕으로 오셨다 이럽니다.
우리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는 분들은 예수님처럼 섬기는 것이 얼마나 멋진가를 아셔야 돼요. 세상은 섬기는 자를 무시합니다. 섬기는 사람을 깔보고 섬기는 사람을 조롱합니다. 섬김 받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세우고 싶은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섬기는 자가 큰 자입니다.
아멘.
섬기는 왕이 진짜 왕입니다.
아멘.
분명하게 예수님 말씀합니다. 내가 섬기러 왔다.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나를 내주기 위하여 왔다. 이래요.
아멘.
한 번 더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과 똑같으신 하나님의 독생자세요.
아멘.
그런데 그분이 내가 죄인으로서 받아야 되고 당해야 될 그 조롱, 무시, 멸시, 천대, 저주, 피 흘림, 죽임, 무덤에 내려가는 거 다 주님이 친히 담당해 주셨습니다. 내가 당해야 될 그 모든 일들을 예수님이 친히 담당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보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셨다. 공감했다. 아, 예수님은 모르실 거야. 내 이 아픔, 내 고통. 아니요. 다 당하셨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손이 못 박혔습니다. 내 손은 박히지 않았습니다. 못 박힌 예수님의 손으로 하셔야 될 일들을 이제 나에게 맡기셨습니다. 예수님의 발이 못 박혔습니다. 내 발은 못 박히지 않았습니다. 못 박히신 예수님의 발이 가셔야 될 곳을 나를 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은 아니지만 나 대신 죽어주신 예수님이 하시고 싶은 일들을 내게 맡기셨다는 생각을 하시고 나의 작은 몸짓이라도 나의 작은 힘이라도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그 내용으로 그 일들을 감당해가는 멋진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